미야?
응? 어떤 게? 응, 미미야. 이게 미미야. 친구 둘이야.
미미.
제목 천사의 노래.
천사의 노래.
음.
미미야, 너 젊었을 때 노래 잘했는데.
아, 노래 잘했대.
미미 할머니가 인 할머니를 칭찬합니다.
미미 할머니랑 앤 할머니가 이 바닷가에 왔어. 노래 잘했다고 칭찬을 해줘. 미미 할머니가 노래를 잘했나 봐.
너도 노래 진짜 잘했는데.
노래 진짜 잘했는데.
이번에는 인 할머니가 미미 할머니를 칭찬합니다.
아, 둘 다 노래를 잘했나 봐.
서로 칭찬이야.
응.
67세 미미 할머니, 68세 인 할머니는
응.
어려서부터
아니, 친한.
친한 동무입니다.
아, 이 둘이 친해. 어릴 때부터.
근데 여태까지 친해?
응, 응, 응. 그러니까 한 뭐 60년이 친구야. 미미 할머니와 여기.
여기야? 어이,
여기서부터 <laughs> 여기까지 읽었어요.
벌써 여기.
응, 벌써 여기야.
미미 할머니와 인 할머니는 가수보다 노래를 더 잘합니다.
미미 할머니. 응. 누가? 여기까지 봐봐. 누가 잘한다고? 미미 할머니와?
미미 할머니와 인 할머니는.